아저씨 코 박고 잡수시던 요물 같은 이 녀석. 아, 웨이팅 살벌해. 버터 한 덩이 툭 올라가고 이 왠지 모르게 알 것 같은 간장 소스 촤, 양파인지 마늘인지 짠맛 가득한 소스에 야성미를 가득 담아 어우 섹시. 써는 것 봐봐. 원초적인 느낌 가득 담아 마무리 하얀 쌀밥으로 입안에서 미세하게 간을 컨트롤하는 그 매력. 이 익숙함과 낯섦이 공존하는 이 비주얼에 코리안이 미쳐있어요. 자, 그럼 여기가 이걸 개발한 원조야? 아니요. 사실 이게 일본의 요쇼쿠 문화거든요. 그 서양 음식이 일본식으로 변주가 된 케이스인데 그런 거 있잖아. 햄버거, 오므라이스, 돈가스 다 코쟁이 형아들한테 배워온 거거든. 사실 돈가스도 서양의 얇은 커틀릿이 일본에서 돈카츠라는 이름으로 두껍게 개량되면서 진화한 거거든. 그리고 이건 반대로 서양의 두툼한 스테이크가 일본으로 넘어오면서 살짝 얇게, 그리고 일본식 소스의 정석인 강력하게 짠 이 데미글라스 소스를 후루룩 부어서 혓바닥에 one punch 스트레이트, 밥이랑 같이 어퍼 훅 꽂으면서 스시 형아들 넉다운 해서 이게 1960년대 이후로 일본 전역에 퍼지게 된 거지. 그러니까 리베라 스테이크하우스 말고도 이런 스타일의 가게가 상당히 많다는 건데, 대표적으로 빅보이, 브롱코빌리, 스테이크 구스토. 첫 번째 빅보이, 버거형 스멜 솔솔, 아메리카는 느낌 혼돈이 이빠이 풍기는 스테이크 하우스. 근데 쟤 아톰 아니야? 아무튼 가격도 착하고 이 스테이크는 무난무난해. 특히 이 집 햄버거가 상당히 유명하거든요. 타베로그 평점 3점대를 유지하는 프랜차이즈거든. 리베라 기다리다가 여친이 웃음기 사라진다? 바로 와야지. 두 번째 스테이크 가스토. 가성비 최강 10,000원 안짝의 스테이크. 뭔가 로고도 리베라랑 비슷한 것 같고 가격이 상당히 합리적이어서 국밥충 엉아들 사랑 한 몸에 받고 있는 곳이에요. 아, 여기선 국밥충이 아니라 우동큰. 세 번째 브롱코빌리. 내가 생각하는 완빠따. 왜냐, 우선 샐러드바가 기가 막혀. 그리고 저렴해. 얼마냐고? 스테이크 2, 3만원 가격에 6,000원만 추가하면 오케이. 자고로 이런 스테이크들은 상큼한 식이섬유로 아삭아삭 씹어줘야 몸도 마음도 죄책감 없이 파이팅할 수 있거든. 한 10여 년 전 미스터 피자나 피자헛 처음 갔을 때 그 샐러드바를 마주하던 설레임, 그 향수를 그대로 간직한 보금자리 같은 곳이지. 또 가스불이 아니라 이 숯불향 가득한 함버거나 스테이크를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아, 그리고 바다 건너 이 바게트 엉아들도 비슷한 스타일을 먹어요. 앙트레코트라고. 발음도 어려워.
Entrecôte.
De l'entrecôte. De l'entrecôte. Oui, entrecôte et frites.
꼬뜨르 꼬뜨 꼬뜨르 앙뜨르. 아무튼 이게 꽃등심이라는 뜻에서 음식으로 파생되어진 부위 이름이자 음식 이름인데, 이렇게 줄 서서 먹을 만큼 상당히 인기가 많아요. 초록색 소스 쫙 끼얹어서 여기는 밥 대신 감튀로 바삭바삭. 특히 저 소스가 상당히 아이코닉한 녀석이거든요. 닭육수를 뽑아다가 이 버터, 샬롯, 엔초비 그리고 이탈리안 파슬리로 갈아 만든 버터 소스인 거지. 이 엔초비에 손을 잡고 서양식 꼬릿함을 들어올려주는 이태리안 파슬리를 버터가 쫙 눌러주는, 기가 막히고 코까지 덩달아 맥히는. 아무튼 돌아와서 그러면 왜 이 시장을 전부 리베라가 씹어먹고 있냐? 레슬러 때문이에요. 응?
뭔 소리야? 옛날에 레전드로 불리는 브루저 브루디가 일본 경기에 참가했을 때 호텔에 물어본 거지.
빨리 스테이크 끓여주세요. 나 근손실 난단 말이에요.
했더니 호텔 직원이 우연히 리베라를 추천했고 때마침 운 좋게도 리베라 사장님은 레슬링 광팬이었던 거야. 눈앞에 레전드가 왔네? 이 서비스가 좋겠어 안 좋겠어? 뭐 물심양면 간쓸게 심장 콩팥 12지장까지 내어줬더니 당연히 브루디 형아 눈에서 하트 뿅뿅. 단골을 넘어서 일본에 경기 뛰러 올 때마다 버거 프렌즈들 다 데리고 와서 인증샷까지 박으니 아, 이 중에는 더락과 타이슨까지 했어. 말 다 했지 뭐. 그래서 레슬러 맛집을 넘어 셀럽 맛집으로 소문이 퍼져 나갔고 여기서 기회를 포착한 리베라 주인장 점퍼를 만들어주기 시작한 거지.
You can't tell me nothing now.
Historic jacket.
근데 웬걸? 리베라 황소 로고랑 레슬링이랑 찰떡이네. 디자인도 꽤, 아니 상당히 예뻐. 근데 진짜로 예쁘지 않아? 해서 단골들이 이 사은품을 입고 나오기 시작했어요. 어머 뭐야? 저거 왜 이렇게 예뻐? 순식간에 리베라 점퍼는 힙한 레슬러라는 정체성이 부여가 되기 시작하면서 뭐 보물이라는 둥 눈물 흘리고 난리도 아니야. 뭐 당연한 수준의 바이럴 효과로 가게는 미친듯이 바빠지기 시작한 거고. 그럼 이게 유명한 이유의 전부야? 아니에요. 대부분의 체인화되어 있는 집들과 다르게 딱 두 개의 지점에서만 확장하지 않고 뭔가 사람 좋은 미소 띄우고 헤헤 웃고 있으니까 키오스크로 주문하는 프랜차이즈랑 감성이 다르거든. 우리 인간미 좋아하잖아. 게다가 요 소스가 중독적이야. 드셔본 분들은 아시죠? 양파인지 마늘인지 우스터 소스인지 뭐 잘 구운 고기에 버터 올리고 소스 끼얹어서 밥이랑 싸먹는데 맛없을 수가 없지. 한국에도 들어온 건 다 알고 계시죠? 가격은 좀 사악하대. 아무튼 뭐 여기가 최고다 원조다 라고 보기엔 어렵고요. 로컬 스멜을 풍기면서 장사가 잘 되니 재료 회전이 빨라지니까 신선한 선순환 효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의 맛있는 한 줄 좋네 좋아.